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한솔인텍 대표로 있는 조보익이라고 합니다.
기업인으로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가치나 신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을 많이 모아야 되겠다는 그런 기본적 이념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갖고자 하는 것이 재화와 관련된 것이 때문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그래서 기업이 농론하고자 하는 그런 방향은 갖고자 하는 목적이 돈보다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 제 확고한 신념입니다. 현재 그 우리 회사에 근무하는 어떤 직원들 십 년 이상 근속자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그것이 자부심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함께 가는 오십 년이라고 하는 그런 창립 이념을 세우게 됩니다.
부산에서도 몇 안 되는 비파괴 검사 초음파 기능사 자격증을 따셨다고 들었는데요. 특별히 그 분야의 자격증을 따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또 희소가치도 있었습니다. 그게 재미가 있었고, 첫째는 제가 그러한 어떤 자격을 취득하게 된다는 것은 의심하고자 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하거든요. 과연 이게 안에 내부에 어떤 결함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면서부터 조그마한 어떤 디펙트를 이렇게 찾아내는 기법이기 때문에 상당히 희열을 좀 많이 느낍니다. 음, 저희는 이제 그 전현적인 비파괴 검사를 주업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지금은 뭐 어떤 일반 검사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선박, 항공기, 그 다음에 주단조 제품, 방사선과 관련된 어떤 그런 제품들에 대한 용기 검사라든지 이런 검사를 진행하고 있지만은, 추후로는 이제 노쇠화된 어떤 공장들의 안전도 검사라든지 이런 거를 주업으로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좀 있습니다.
대표님과 같은 길을 걸을 예비숙련 기술인들에게 응원 한마디만 해주세요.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듯이 자연에 그 순응하기 위한 조건이라면은 동기부여가 필요한 선배라고, 제가 이제 선배가 멘토가 된다 생각했을 때 본인도 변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해야 되고, 그걸 졸탁 동기라고 하는데 병아리가 그 같이 노력을 해야 알에서 병아리가 되는 과정이 있듯이 사람의 바탕에서 기술이 쓰여진다. 기술도 어질게 써야만이 사람이 있는 것이다라고 그런 좀 화두를 남기고 싶습니다.
한 분야에서만 몇십 년을 몸담아 오셨는데 혹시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순간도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우리가 직업을 택하고 또 거기에서 삶의 가치를 창출하고 가정을 이뤄가고 하는 과정에는 첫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같이 근무하던 어떤 동료 내지는 부하 직원들이 이제 이직을 하거나 뭐 어떤 다른 곳으로 전직을 하거나 이랬을 때가 제일 힘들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돈이야 벌 수는 있지만 사람은 볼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제일 힘든 것이 사람들이 저를 못 믿고 다른 어떤 길을 택했을 때가 제일 가슴 아픈 일입니다. 내 삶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서산대사가 자꾸 쓰던 시가 생각이 나요. 금일나행적 수작 후인정이라고 해서 오늘 내가 걷는 이 길은 수작 후인정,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걷는 이정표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인데, 똑바로 발을 걷게 되다 보면은 걷기도 쉽다 이거지요. 다 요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은 다음 사람들도 얼마나 따라가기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항시 그 제가 스텝의 목표는 정도로 걷자입니다.